시작하기 전에 세 가지 질문 드릴게요. 첫 번째, 대상포진은 유전이 될까요? 두 번째, 대상포진 바이러스 질환이기 때문에 코로나 바이러스처럼 전염될까요? 세 번째, 나이가 많을수록 대상포진에 잘 걸릴까요? 헷갈리시다고요? 이 질문의 해답을 지금 드릴 테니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첫 번째, 대상포진도 고혈압이나 암처럼 유전되는 병이다. 대상포진은 유전 질환은 아닙니다. 다만 가족력에 영향을 받습니다. 삼 대 직계 가족 중에 두 명 이상이 같은 병을 앓고 있거나 앓은 적이 있는 병을 가족력 질환이라고 하는데, 대상포진 역시 가족력 질환 중 하나입니다. 연구 결과에서 보기엔 손수에 상관없이 대상포진을 겪은 가족이 있는 경우는 그 발병 위험이 최대 육 점 이 배나 높은 것으로 나타납니다. 가족 중에 대상포진에 걸렸던 구성원이 있으면 각별히 유의해야 합니다. 두 번째, 대상포진도 바이러스 질환이어서 코로나 바이러스처럼 전염된다? 대상포진은 전염성 질환은 아니지만 이전에 수두를 앓은 적이 없는 사람에게는 전염될 수 있습니다. 대상포진은 몸속에 잠복해 있던 수두 대상포진 바이러스가 면역력이 떨어지면서 재활성화돼 발생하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서 대상포진에 걸린 조부모님의 환부 물집이 터졌을 때 이 진물에 수두를 앓은 적이 없는 손주가 접촉하면 감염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상포진에 걸렸다면 물집이 터진 후 수두를 앓은 적이 없는 사람과 접촉하지 않도록 주의를 하셔야 합니다. 세 번째, 오십 대 이상의 중년 환자가 대부분인데 나이가 많을수록 대상포진에 잘 걸린다? 대상포진은 오십 세 이상에서 주로 발병하지만 젊은 층에서도 발병할 수 있습니다. 다만 연령이 높으면 면역력이 떨어지기 시작하여 오십 대부터 발병 위험에 크게 증가합니다. 연령이 높아지면서 체력이 저하되고 암이나 당뇨 같은 면역력을 저하시키는 만성질환도 늘어남에 따라 대상포진 발병 위험도 증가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대상포진의 잘못된 상식 세 가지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면역력과 혈액순환이 중요합니다. 다음 시간에는 혈액순환에 좋다는 아르간 오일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